예, 안녕하세요. 해골고인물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분이 어, 야쿠자 스킬 트리를 올려달라고 하셨어요. 야쿠자 스텔스 스킬 트리. 야쿠자 스킬 트리, 일단 야쿠자에 대해서 알아보자면은 이제 체력에 반비례하여 방탄량 회복 속도가 상승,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경우 최대 이십 퍼센트만큼 상승, 그리고 이동 속도가 상승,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경우 이십 퍼센트, 그리고 방탄량 회복 속도가 이십 퍼센트 추가 더 상승, 이 역시 또 이십 퍼센트 추가로 더 상승. 그럼 이제 육십 퍼센트가 추가로 상승한 거죠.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방탄량 회복속도 육십 퍼센트. 이거는 이제 버서커 효과들은 이십오 퍼센트 이하의 체력이 아닌 오십 퍼센트 체력일 경우에 적용됩니다. 반만 줄여도 체력이 적용된다 이거죠. 체력 반만 줄여도 효과가 적용된다. 자, 그럼 이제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어, 뭐 사실 별거 없어요. 야쿠자 스킬 트리를 알려달라는데, 예, 보세요. 어, 요거 요 두 개랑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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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렇게. 그냥 스텔스 트리에다가 야쿠자 퍽닥만 바꾸면 돼요. 여기다가 버글러 넣으면은 그냥 스킬 트리, 스텔스 스킬 트리에다가 버글러, 여기다 버글러 넣거나 아니면 크루치프 뭐 로그 이런 거 넣으면은 그냥 일반적인 스텔스 스킬 트리에다가 야쿠자 넣으면은 그거예요. 이제 야쿠자 캐릭터 팩 아이템 아니지? 이러면 야쿠자 스텔스 팩 되는 거예요. 속도 빠른 스텔스. 별거 없어요 사실. 무기는 일단 그래도 고폭성 저지를 주무기든 보조무기든 하나 정도 들어줍니다. 왜냐면은 이제 다이아몬드 스토어 같은 경우는 이제 폭발을 해도 느낌표가 안 뜨는 상황까지 클리어를 하기 때문에, 시민을 다 죽이거나 다 묶거나 하기 때문에 가방을 좀 빨리 옮기기 위해서 이런 거를 탁탁 해가지고 요 새로운 활력을 발동시켜가지고 예, 해주면 되고요. 옮겨주면 되고요. 뭐 아니면은 이제 요 몰로토브 칵테일을 바닥에다 깨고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 기본적인 이십 퍼센트 올라간 스피드로만 스텔스를 진행하는 방법도 있고요. 만약에 영 몰로토브 칵테일을 깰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예를 들어 에프비아이 침투나 아니면은 다이아몬드 하이스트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화염병을 깨면 바로 걸리죠. 그런 경우는 이제 보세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게 뭐냐고요? 당신의 최대 체력이 삼십 퍼센트만큼이 되며 아까 오십 퍼센트 이하만 되면 적용된다고 했죠? 이거는 최대 체력이 삼십 퍼센트만큼이 되기 때문에 바로 적용됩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뭘 하든지 바로 적용이 됩니다. 뭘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바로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영 깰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First World Bank 같은 경우도 이제 어디 구석에 가가지고 깨면은 걸리진 않거든요. 근데 어... 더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도 이제 깨고 들어가면 되고, 이제 새로 나온 샥 샤클렛 옥션인가 그것도 이제 맨 밖에서 깨고 슥 들어가면 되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에프비아이 침투나 아까 말했듯이 다이아몬드 하이스트 아니면은 뭐 더 있나? 아, 모르겠다. 어쨌든 그런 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화염병을 깨기 못할 때 요거를 찍고 가세요. 뭐 요런 걸 포기해야 되지만 어쩔 수 없죠. 뭐 거기 구석 같은 데 찾아가지고 화염병 깨든가 아니면 요거를 찍고 가세요. 그럼 뭐 따로 더 드릴 말씀은 없을 거예요. 아마 예, speedrun 전용 트리가 야쿠자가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요 이씨엠 jammer를 좀 많이 들어주시고요. 뭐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들면 되고요. 만약에 아니다, 됐다. 이제 뭐 더 할 거 없죠. 제가 만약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확인하는 그 즉시 이제 답장을 드리든가 아니면은 하트를 드린 거면 일단 하트를 드렸는데 물어봤는데 답장이 없으면은 제가 일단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단 급하게 확인만 했다 이겁니다. 아니면은 하트가 있는데 좀 시-, 답장이 없다면 제가 직접 실험을 해보고 있는 거거나 저도 잘 몰라가지고, 아니면은 하트가 없으면 확인 자체가 안 된 거기 때문에 아, 아직 확인 안 됐구나 하고 좀만 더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